야, 남자친구네요.
네.
네.
그러게요. 아니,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 썸의 관계를 끝내고 싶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내가 너의 남자친구니까!
친구였는데. 그러게요.
아, 이렇게 돼버렸어요.
야, 진짜 대단합니다.
네.
한순간에 이렇게 연인이 되네요.
네.
네.
아니, 호시군은 그 썸이라는 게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네네. 네네. 썸의 기간이요?
네.
저는 뭔가 그 두 사람의 그런 약간 그 꽁냥꽁냥 시작된 후부터
네.
네.
이제 그분이 이제 고백할 때까지 기간이 전 썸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멋있다.
어, 이거 정말 괜찮다.
멋있죠?
네.
네.
그러니까 그 어떤 남녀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어떤 한 사람이 그 상대방에게 당당하게 자신의 마음을 말할 수 있을 그 용기가 생길 때까지의 기간.
네네. 네. 네.
네.
그게 바로 썸이 아닌가.
네.
어.
오, 예.
일단 두 분 다 래퍼잖아요.
네.
가사로 꼭 쓰세요. 알겠죠?
아,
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저작권 형한테 주고, 알겠지?
네. 좋은 소스 감사해요.
네.
네.
저작권 형한테 주고, 알겠지?
네. 좋은 네.
저작권 형한테 주고, 알겠지?
좋은.